와. 야, 슈팅이 호운 호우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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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는, 야, 슈팅이 말이 안 돼. 와. <laughs> 와. 야, 이건 진짜 너, 야, 이거는 진짜 너무하지 않냐? 하, 개인적으로는 하, 한 일억짜리 좀 한 열 개는 먹을 줄 알았는데, 일억짜리 한 열 개는 먹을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TOTY 호날두 오카 리뷰 가능합니다. 예. 예, 아이디랑 비밀번호 좀 보내주세요. 야, TOTY 호날두 오카가 있대. 어. TOTY 호날두 오카가 있답니다. 한번 써봐야지, 저 정도는. 어. 일단은 TOTY 호날두 은카! 어, 제가 한번, 와, 이게 서버에 있다고 하네요. 한번 리뷰 한번 깔끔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TOTY 호날두 은카 한번 봅시다. 와, 아니 이게 어떻게 뜬 거예요? 붙인 건 아닐 거잖아. 야, 호날두 은카가 있, 있다고? 어. 이적시장 매물 사십칠억, 사십팔억. 이거 왜 거꾸로 돼 있어? 아, 근데 뭐 이렇게 사십사억 정도 위치가 돼 있고, 토날두가 칠십억이고, 생제 먹으면 이것도 엄청나지. 의뢰인이요? 의뢰인이 에이전트지. 와, 이게 뜨긴 뜨네. 야, 스탯이 은카 달면은 백, 백칠, 백칠, 백사, 백사, 백육, 백, 구십구, 구십사, 구십, 구십사. 크로스 좋아져. <laughs> 프리킥, 커브 구십팔, 드리블 구십육, 볼컨 백육, 민 구십삼, 밸런스 구십구. 야, 밸런스 구십구면은 최고의 호날두 아닙니까? 랩징은 칠카로 보라고? 와, 백오, 백십이, 백십이, 백구, 백구, 백, 와, 야, 볼컨 백십일, 민 구십팔, 밸런스 백사, 반속 백팔, 헤더 백오, 몸삼 백삼, 점프 백십사. 와, 야, 이게 호날두가 밸런스가 백사가 나온다고? 토티가 얼마야? 토티도 팔십팔인데, 토티 은카다라도 구십사인데 얘는 구십구 찍고 들어간다고? 점프랑 헤더랑, 와. 야, 내가 볼 때 급여 이 주고 이 더 주고 토티 안 쓰지. 토티 은카면은. 야, 진짜 이거 미친 카드네 진짜. 이게 뭐, 이게 뭐 어떤 느낌이냐 이거 한번. 제가 리뷰를 한번 가볼게요 바로. 어. 야, 한번 체만 보자. 드리블 보자, 드리블. 야, 토츠 특유의 무거움이 많이 없어졌네. 어. 와, 씨. 헤더! 와! 야, 일단 따. 일단은 따고 봐. 파울. 오. 야, 기본적으로, 야, 빠르다. 그 제가 토치 일카 썼을 때는 조금 느렸는데, 와! 야, 이거 거의 포르투 아니냐? 이거 근데 포르투전에서 그 중거리슛 아니야, 이거? 와, 이런 카드들은 진짜 나도 하나 갖고 싶어. 나도 이런 거 가지고 한번 하고 싶다. 와, 이렇게 아웃프로치 하는 거 봐. 급여도 이십짜리여가지고 오히려 토티, 토티보다 나을 수도 있어. 와, 와. 야, 드리블 체감이 강화는 먹긴 먹나봐요. 강화 안, 안 먹는다 이런 말 있었잖아. 다 거짓말이야. 강화는 먹어. 어우, 야, 침투도 좋고, 씨. 와. 야, 슈팅이 호운 호운해. 와. 와. 야, 일단은 뭔가 슈팅이 뭐라 그래야 되지? 쫙 달라붙는데? 그리고 뚝 떨어져요. 호날두 밀고 들어가. 오, 파울 피케이. 와. 호날두 가자. 와. 야, 진짜 슈팅이 말도 안 되는데? 아니, 무슨 슈팅이 다 꽂혀. 약발 이런 게 밸런스가 높으니까는, 야, 약발도 문제가 없네. 어. 오! 야, 파워에도 있나? 헤딩 괜찮, 야, 헤딩, 이게 오카라, 헤딩 괜찮네. 슈팅은 그냥 다 들어가. 어. 박스 안에서 그냥 움직임 잡고, 가운데 들어가서 뭐 잡고 슈팅? 뭐 드리블? 야, 이게 오카가 되니까 드리블도 토티랑 차이가 거의 없는 것 같아. 야, 얘는 진짜 드리블이라, 야, 얘는 근데 진짜 발밑이야. 머리는 보너스로 있는 거고, 그냥 잡고 쭉 들어가서 때린다 이러면은 다 꽂혀버려. 와, 야, 이런 거는 약간 조금, 야, 진짜 능력치 아니냐? 아, 호날두는, 아, 진짜 너무 갖고 싶다, 이거. 호날두? 측면 드리블? 오. 와. 야, 밸런스가 높으니까, 야, 이거 박스 안 슈팅이 미스가 없네. 와.
제가 차본 모든 공격수 중에서 뭐 아구에로 이런 친구도 슈팅 좋았는데, 아, 얘는 진짜 와, 와, 아이고 아이고 호날두! 아, 또 발로 하네. 아, 와, 저 밀고 들어가. 야, 그냥 공이 걸려도 계속 밀고 들어가. 와, 야, 이거는, 야, 슈팅이 말이 안 돼. 자, 호날두. 와, <laughs> 치달. 푸티 강 찍어 눌리고 그냥 달리기 밀리고 앞으로 두 번 슛. 와, 또 버텨. 와, 와, 야, 얘는 지르자. 야, 이건 진짜 너, 야, 이거는 진짜 너무하지 않냐? 일단은 이거 TOTS 호날두 은카 어느 정도냐면은 그냥 완벽해요. 문제가 그냥 뭐 깔 게 없고 완벽하고, 나는 TOTY 은카보다 TOTS 호날두 은카를 더 높게 봐. 스탯을 떠나가지고 급여가 이십인데 파워헤더가 있고, 뭐 이게 뭐 헤딩을 잘하는지 모르겠다만 일단 있으면 좋은 거예요. 파워헤더가 있고, 그 다음에 요런 느낌이 다 밸런스 구십구까지 찍은 거는, 와, 나는 이거는 진짜 와, 호날두의 완성판이라 봐요. 슈팅이 미스가 안 나고 방금 봤다시피 애가 안 넘어져. 애가 안 넘어지고 다 버텨주잖아. 그래서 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 사십칠억? 사십팔억이면은 제가 볼 때는 가성비고요. 사십칠억이면 가성비야. 야. 웬만한 아이콘하고 비교해도 안 밀려. 아, 뭐, 성, 뭐, 뭐 스탯은 밀리겠지. 급여 이십에 이 정도면은, 야, 뭐 이게 밀리긴 하는데 급여 이십 이 정도면은 저는 이거 안 쓰고 얘 써요. 어, 저는 이거 안 쓰고 얘 씁니다. 호날두 씁니다. 와, 이거 본캐를 오버하는 게 아니고 본캐를 진지하게 좀 정리를 해서 호날두 은카와 아이들을 제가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토츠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일 카 일 카면은 토티인데 오 카 오 카면은 토츠가 나와요. 왜냐면은, 아, 물론 스탯이야 얘가 좋습니다. 근데 이미 이걸로 만렙급이고 거기 추가적으로 밸런스가 높고 더 좋은 건 뭡니까? 급여가 이십이잖아. 급여가 이십이잖아. 이십. 어, 급여가 이십이라서 그냥 저는 이게 높은 건 알고 있는데 이 정도로 충분해가지고 급여 이십으로 아꼈을 것 같아요. 어. 급여 이십이 커요. 토티 오카 써봤어. 어, 제가 저도 나름대로 리뷰어기 때문에 토티 오카도 써봤거든요. 와, 근데 토티 오카는 뭐 말할 게 없다. 그냥 구매하고 싶다. 어, 구매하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없어요. 그냥 구매하고 싶다. 어, 요거밖에 생각 안 들고, 은카 은카면은 급여 때문에 어, 토치 오카를 쓰는 게 조금 더 활용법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토츠 오카 호날두 메모장을 꺼낼 필요가 없어. 너무 좋아서 메모장을 꺼낼 필요가 없어. 그냥 보다가 와, 씨, 이게 한 경기에 아무리 친선이지만은 아홉 골이 들어가는데 슈팅이 미스가 안 나네 싶어가지고 진짜 놀랬어요. 일 카는 토티지. 어. 토츠는 가성비죠, 일 카에서는. 어.